자, 우리 <clears throat> 시편 말씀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 있는데요. 시편이 모두 다 150편이죠. 뒤에 나오는 그 시편 150편 모두가 다 이런 말을 하려는구나 라고 말을 하는 것이 시편 1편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행복하도다, 행복할지어다 라는 말로 이제 시편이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누가 행복한 사람이냐, 누가 행복한 사람이냐라고 하는 것의 결론은 시편 2편 제일 마지막 12절에 하나님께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렇게 정리를 했죠. 하나님께 피하는 자는 행복하도다 이렇게 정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의 말씀은 결국 행복론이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행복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1절 2절에서 앞부분에는 부정적인 측면에서 그리고 2절에서는 긍정적인 측면에서 설명을 한 겁니다. 그래서 1절에서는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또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가만히 두면 점점 죄가 발전을 하는데 악인들의 꾀를 쫓는 데에서 그 다음에 죄인들의 길에 함께 서서 행동을 하게 되고 그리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아서 습관이 되어버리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여주는데 우리 복 있는 사람들은 그런 길을 따르지 않는다. 대신 긍정적으로 복 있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러면 행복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늘 묵상하며 그 말씀을 지키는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오늘 이 3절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좀 묵상을 하는데요. 우리 3절 말씀을 가지고 만든 찬양을 우리 함께 먼저 듣고 그리고 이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 믿음 뿌리 내리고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주의 시초를 쫓아 구원 열매 맺으며 주의 영화로운 빛 너를 보하리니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살리라.
익숙한 찬양이죠. 지난주 찬양은 모르는 분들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오늘 이 찬양은 많은 분들이 불러본 찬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찬양 가사를 <laughs> 좀 마음에 담고 또 함께 부르면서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coughs> 오늘 말씀은 과연 어떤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냐 라고 하는 것을 이제 잘 설명을 하고 있죠. 아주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여기 본문에 보니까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비유로 설명을 하는 거죠. 그 복 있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다. 근데 여기 시냇가라고 했는데 여기서 말하는 시내는 자연적으로 이렇게 뻗어나간 강이나 시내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고 학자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인공으로 만든 수로 같은 것, 그러니까 농사를 짓기 위해서 물길을 이렇게 파놓아서 그 거기로 물이 이렇게 흐르는 그러한 곳을 시냇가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수로가 사방으로 이곳저곳으로 연결되어 있는 곳을 가리키는 것이다. 이렇게 그 성경학자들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곳에 나무가 심겨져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clears throat> 심겨진 나무예요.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이런 시내들을 두시는 것, 그래서 우리의 삶에 고난이 있을 때도 있고 평안할 때도 있고 풍족할 때도 있고 궁핍할 때도 있지만, 그러나 그때그때 우리에게 물길이 공급되어서 그래서 우리의 인생에 열매를 맺게 하시는 모습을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겁니다. 불행을 불행으로 끝나지 않게 하시고 불행의 자리에서도 새로운 소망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만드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이렇게 표현을 한 거예요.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다. 여기 심겨진 나무라고 하는 것에 이게 방점이 좀 찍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하나님께서 마련해 놓으신 이 물길들 옆에 심겨져 있는 나무는 철을 따라서 열매를 맺는다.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심겨졌다라고 하는 것이 뭔가에 의해서 이렇게 이루어진 거죠. 능동태가 아니고 수동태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인생의 복을 만들 수 없어요. 창조할 수 없어요. 우리의 복과 생명의 근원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그 여호와 하나님 곁에 심겨진 나무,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분의 곁에 두시고자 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표현하는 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되려면 누군가가 나무를 거기에 심어놔야 되잖아요. 내가 예수 믿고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 내가 되고 싶어서 된 게 아니고 불러주셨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된 것 아닙니까? 성령께서 우리에게 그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를 우리에게 적용시켜 주셔서 우리가 그 시냇가 옆에 심겨진 나무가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셔서 우리 그리스도 안에 우리를 심어 놓으셨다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심겨졌다라고 하는 사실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것이고 예수님께 접붙임을 당한 것이고, 아담 안에서 태어난 죄인이 그리스도 안에서 의인이 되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라고 표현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는 어떻게 되나요? 그 영양분 그리고 필요한 수분을 그 시냇가를 통해서 얻게 되죠. 그러면 나무의 뿌리가 깊이 내려갑니다. 온갖 영양분을 그 뿌리를 통해서 섭취를 하게 되죠. 그러면 나무가 자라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자라나야 합니다. 나무가 할 수 있는 일이 뭐예요? 그죠? 뿌리를 통해서 영양분을 받아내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늘을 향해서 두 팔 벌리고 하늘이 내려주는 모든 은총을 받아 누리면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러면 자연스럽게 뿌리로부터 삼투압 현상을 통해서 영양분들이 나무 안에 들어오게 되어 있단 말이죠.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풍성함이 어디에 있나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풍성함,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에게 늘 부어주시는 것 아닐까요? 어떤 처지에 있든지 어떤 환경에 있든지 우리는 그 뿌리를 통해서 영양분을 공급받고 그렇게 자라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흔들림이 없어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심겨진 나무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이 주시는 양식을 우리가 섭취하면서 자라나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성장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본받고 우리는 예수님과 같은 모습으로 변화되는 거죠. 그리고 그 나무는 열매를 맺게 됩니다. 시냇가에 심겨지고 그 뿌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영양분을 공급받고 자라나게 되면 그 결과가 있어야 합니다. 그게 뭐죠? 열매죠. 열매. 성령님께서 힘있게 역사하는 곳에는 늘 열매가 있습니다. 과실을 맺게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과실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이 나무로서 맺는 열매 그러면 늘 두 가지를 생각을 하게 돼요. 하나는 우리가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변화되는 인격의 열매. 성령의 9가지 열매는 다 인격이잖아요. 예수님 닮은 모습을 갖는 것. 그래서 사랑, 희락, 화평 이런 모습을 우리가 가지고 살아가는 것. 성령님을 우리가 충만하게 받고 성령님의 다스림을 받는다면 우리의 모습 속에서 예수님의 모습이 나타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열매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를 가지고 우리가 사역하면 그 사역의 열매들이 나타납니다.
오늘 이 시편 저자가 이야기하는 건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 비유예요. 복 있는 사람은 이와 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방에 물길이 나 있는 그러한 시냇가에 우리는 심겨져 있는 나무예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을 삼으시고 거기다 심어 놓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늘 영적인 그 생수를 뿌리를 통해서 공급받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우리에게는 말라 비틀어지는 일이 없단 말이에요. 늘 풍성한 푸르른 나무로 살아갈 수 있고 또 그 결과 철을 따라 열매를 맺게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이러한 삶인지 우리가 말씀 앞에서 늘 하나님의 그 영양분들을, 생수를 공급받고 그리고 자라나고 그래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있는지 우리가 한번 자신을 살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부르시고 그리고 우리를 그 시냇가에 심어놓은 이유가 있어요. 목적이 있죠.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해서 하나님이 갖고 계신 계획이 있습니다. 그 선한 목적과 뜻을 오늘 나는 이루어가고 있는지 생각해 보면서 이 말씀을 좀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레미야서에서도 이런 그 물가에 심겨진 나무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데요. 예레미야 17장 8절에도 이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뿌리를 통해서 늘 생수가 공급된다면 가뭄이 나도 걱정을 하지 않아요. 뜨거운 태양빛이 나를 내려쬐도 더위가 올지라도 걱정을 하지 않아요. 왜요? 내게 주어지는 그 영양분이 그 공급이 끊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어떻게 보면 지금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는 창세기의 에덴 동산을 연상하게 만듭니다. 강이 에덴으로 흘러 들어와서 동산을 적시죠. 거기에 그 물길이 네 근원으로 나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이 시편 저자는 에덴 동산을 생각을 하면서 이 표현을 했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그 에덴 동산에 생명나무가 있고 그 생명나무의 진정한 모습이 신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로 표현되고 있지 않아요? 그리고 요한계시록에 가면 그 모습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길 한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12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여기 형통한 그 사람의 삶이 어떤 것인지를 요한계시록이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죠. 오늘 우리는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로 부름을 받고 이 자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영양분을 공급받고 자라나야 하고, 그리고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는 찍어 불에 던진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농부는 늘 나무에 열매를 기다립니다. 포도나무를 짓고 있는 농사를 짓고 있는 농부는 포도 열매를 기대하면서 나무를 이렇게 돌보잖아요. 열매가 필요합니다. 그것이 그 열매를 냈을 때에 농부의 얼굴에 기쁨이 가득 차죠. 기쁨과 보람이 될 겁니다. 그래서 3절 말씀 다시 한번 보세요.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다음에 뭐라고 그랬어요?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그가 하는 일마다 형통하다는 거예요. 그가 하는 것마다 형통한 사람이 되는 것이죠. 여기서 말하는 형통은 내가 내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소원들이 다 이루어지는 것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갖고 계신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형통입니다. 종종 내 마음속에 내가 가지고 있는 소원이 있어요. 이랬으면 좋겠다. 그래서 주님 앞에 기도하기도 하죠. 주님 이렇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를 해요. 근데 어떤 때는 그 기도가 응답이 안 돼서 속상할 때가 있죠. 하나님 왜 이런 건 안 들어주시나요? 그러면서 투정을 할 때가 있어요. 근데요, 인생을 살다 보면 시간이 한참 지나가지고 내 인생을 이렇게 뒤돌아보면은요, 그때 하나님께서 내 기도 듣고 그렇게 만들어줬다면 큰일 날 뻔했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내가 원하는 대로 내 인생을 다 하나님이 만들어주셨다면 내가 어떻게 됐을까? 큰일 날 뻔했다 이런 생각이 드는 일들이 있죠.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내 삶 속에 있었지만 그것이 지나고 나면 그게 축복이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이렇게 형통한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원했던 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형통이 되기를 바랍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그때 내 욕심과 내 욕망을 꺾지 않으셨다면 나는 틀림없이 죄 가운데서 망했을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를 양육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인생, 그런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삶으로 우리를 만들어가고 있다는 말이죠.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형통이라는 것은 엄청난 돈을 쌓아놓고 그냥 흥청망청 쓰면서 제멋대로 사는 삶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내가 원하는 길로 가게 되면 그 길은 사실 망하는 길이에요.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삶, 이게 형통한 길이라는 거죠. 자, 4절, 5절, 6절은요. 악인들에 대해서 이야기해요. 앞부분은 복 있는 사람은 하고 이야기를 했는데, 복 있는 사람은 라고 이야기를 해놓고 아닌 것부터 설명을 했어요. 그렇죠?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그리고 나서 율법을 즐거워하는 자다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 4절부터 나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봅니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악인들은 그렇지 않대요. 간단하게 설명을 했어요. 그렇지 않대요. 어떻지 않다는 거예요? 그 앞에 나오는 복 있는 사람들과 같지 않다. 재밌죠? 앞부분에서는 복 있는 사람은 악인과 같지 않다 해놓고, 그 다음에 뒤에 와서는 악인들은 복 있는 사람과 같지 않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복 있는 사람과 같지 아니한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 여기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겨가 뭡니까? 알맹이가 없는 껍데기만 있는 것을 겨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바람이 부는데 이렇게 키를 가지고 높이 들면 무게가 있는 알맹이가 있는 것은 다시 키 안으로 들어오고 껍데기만 있는 것은 바람에 날려가죠. 그래서 이렇게 여러 번 하면 겨는 다 옆으로 흩어집니다. 이렇게 무거운 알맹이가 있는 것만 그 안에 모이죠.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 지금 무슨 얘기입니까? 결국 이 알맹이 없는 껍데기의 삶이 이런 모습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내 맘대로 사는 것이 멋있다고 이야기를 하지만 그러나 그것은 알맹이 없는 껍데기의 삶, 겨와 같은 삶이다. 알맹이가 꽉 찬 그러한 그 열매들은 흔들림이 없어요. 끄떡하지 않아요. 웬만한 바람에도 끄떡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겨는 바람에 날려갑니다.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인생이 조금만 바람이 불면 그렇게 날아간다 라고 하는 것이죠. 가볍게 한이 없는 인생이 되어버리고 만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복 있는 사람은 알곡과 같다, 알곡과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런 삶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고 죄인들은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오늘 시편 1편의 결론은 결국은 악인의 길이 있고 의인의 길이 있다. 너는 어떤 길로 갈래? 라고 결단을 요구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삶이 복 있는 사람이다. 그 길을 걸어가라 라고 오늘 시편 기자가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구체적으로 나의 길은 죄인의 길이 아니라 악인의 길이 아니라 의인의 길입니다 고백하면서 오늘 그 의로운 삶으로 초대하시는 그 주님의 초청에 우리가 함께 아멘으로 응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게 행복한 길이고 그게 우리의 살 길입니다. 시냇가의 푸른 나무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나도 그런 나무처럼 살겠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한쪽에는 의인의 길이 있고 한쪽에는 악인의 길이 있어요. 한쪽은 복 있는 삶이고 한쪽은 불행한 삶이에요. 우리가 행복의 길을 걸어가지 않습니까? 내가 걸어가는 길이 바른 길이다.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우리에게 있다 할지라도 이 길의 결론은 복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의심치 말고 그것을 믿음을 가지고 뚜벅뚜벅 그 길을 걸어가면서 결국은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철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우리의 복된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